네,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가번호 2번입니다. 창피하지도 않으세요? 보세요. 다 어디 갔죠? 옛날 그 시절 말이에요. 이게 당신이 만든 바로 그 세상인가요? 팔다리가 잘려나간 사람이 지나가요. 그 옆에는 금은 보석으로 몸을 휘감은 여자가 몸을 흔들고 있고요. 왜 돈이 필요한지도 모르면서 서로 밟고 밟히면서 혈안이 되어 돈을 찾아 나서죠. 연인들은 모두 죽었어요. 사랑이 행방불명됐으니까요. 그래서 돈으로 가짜 사랑을 사고팔죠. 서로에게 무서운 병균을 옮겨요. 그리고 추한 모습으로 늙어가죠. 꼭 당신처럼 말이에요.
네.
난 버스 안에 있었어, 사오다. 난민들과 함께. 그 남자들이 휘발유를 뿌릴 때 난 소리쳤어. 난 난민촌에서 온 게 아니에요. 난민이 아니라 당신들 편이에요. 내 아이를 찾으러 왔어요. 이 사람들이 납치해간 내 아들을요. 그 남자들이 나한테 버스에서 내리라고 했어. 그리고 사격이 시작됐어. 섬광과 함께 버스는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였어. 불길 속에 사람들이 있었어. 노인과 아이들, 여자들 모두 다. 여자 하나가 창문으로 빠져나오려고 했지. 군인이 그 여자를 쐈어. 여자는 그 자리에서 죽었어. 창틀에 걸린 채, 아이를 품에 안은 채 불길에 휩싸여 그 여자의 살같이 아이의 살같이 녹아내렸어. 모두 불에 타 죽었어. 시간이 없어, 사오다. 목이 잘린 닭처럼 시간은 미친 듯 달리고 있어. 잘린 목에서 피를 뿜으면서 피가 넘쳐 흘러 우린 가라앉고 있어. 사오다, 그 피 속으로 가라앉고 있어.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했습니다.